할렐루야. 아침 일곱 시에 찾아가는 하나님의 말씀, 어, 서주오 목사입니다. 오늘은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닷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아멘. 오늘은 지혜를 구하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뭐 지혜의 가장 으뜸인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지혜의 근본이고 그 자리에까지 나아가게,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러기 위해서 오늘 소제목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까지 나아가기 위해서는 우리의 내면이 더 자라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피할 길을 구하지 말고 이길 수 있는 능력을 구하라. 뭐 이렇게 소제목으로 한번 또 정해봤습니다. 우리 살펴보면 시험이 없는 인생은 없죠. 어, 누구나 다 힘드는 어, 상황이 있고 그러한 때를 겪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근데 그럴 때 왜 내게 이런 시험이 있는가 어, 의심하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어, 또 어, 그러한 것을 외면하고 바깥으로 어, 놔둘 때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의 삶이 굉장히 혼돈이 되면서 에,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지 못합니다. 아, 욥도 마찬가지죠. 어, 욥이 삼 장부터 보면 왜 내게 이러한 일이 있습니까? 난 잘못도 없는데. 근데 그 잘못했다, 잘했다. 잘했으면 복 주고 잘못하면 벌 주고 그 이상의 것이 있기 때문에 어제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야 된다 하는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렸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설명이 안 되는 부분에 대하여 이유를 찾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하나님께 맡기고 앞으로 나아가야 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린아이 때 어머니가 학교에 가라면 왜 학교에 가야 되는데요? 자꾸만 물으면 안 되잖아요. 어, 갔다 와서 손을 닦아라 그러는데 왜 닦아야 되는데요? <laughs> 일일이 다 물어서 물론 좋을 것도 있지만 어, 묻지 말고 어, 맡기고 어머니니까 어, 나아가야 될 때가 있는 것입니다. 반찬을 하면서도 이거가 몸에 어디가 좋은지 왜 먹어야 되는지 그런 거 알 필요가 없어요. 어머니가 주시는 반찬이면 밥이면 안전한 것이고 나에게 다 유익한 것이다. 그러면서 자라가야 될 때가 있지, 의심하면서 이거 혹시 어머니가 잘못된 것을 주지 않았나, 뭐 독버섯으로 만든 거 아닐까, 뭐 이런 말을 해서는 아, 성장할 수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약을 먹을 때도 몸에 쓴 약이 어, 효험도 좋지 않습니까? 왜 쓰냐 이런 질문을 하면서 살아갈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왜 믿음의 조상인가? 하나님이 떠나라 하니까 떠나고 이삭을 바치라 하니까 바치고, 어, 그 당시엔 이해가 안 돼도 어, 그 길로 걸어갔더니 그것이 그에게 지혜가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내가 아는 나보다 나를 더 잘 알고 계시다. 나의 형편도 아시고 기질도 아시고 성격도 아시고 아, 내가 가는 길도 아시고 나의 인생의 목적도 아신다. 그래서 내가 나를 모를 때 인내하면서 하나님 바라보면서 걸어가라. 이것이 바로 야고보서 일 장 오 절부터 팔 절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인내가 이제 그러기 위해서는 중요하다. 그 말씀을 어제 드린 거예요. 어, 지혜라고 하는 것은 순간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삶의 경험을 통하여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삶의 경험을 통하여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면 아, 과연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사랑과 긍휼에 항복을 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어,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인내가 반드시 필요하다. 인내라고 하는 것은 근육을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근육을 어떻게 만드느냐? 우리가 피트니스에 가면 뭐 아령을 든다, 아, 역기를 든다. 횟수가 중요하죠. 근데 그 선생님이 횟수와 더불어서 뭐가 중요하냐면 버티는 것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어떤 동작을 할 때 힘든 거를 딱 버티고 있는 거. 철봉에 오래 매달리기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 멈추는 동작, 버티는 동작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야지 횟수와 더불어 그게 맞아야지 근육이 생기게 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죠. 인내라고 하는 것도 버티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무식하게 버틸 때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근육이 생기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을 편하다 힘들다 구도로 살면 안 되는 게, 편하면 오래 머물고 싶고 힘들면 피하고 싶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도식만 있어서 힘들면 다 피하기만 한다면 우리에게 근육이 생길 수가 없다. 버티는 가운데 능력이 생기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목회를 하는 것도 때로는 버티는 거고, 가정생활하고 결혼생활 하시는 것도 때로는 버티는 거고, 그때마다 다 이혼하고 그랬으면 우리는 열두 번도 더 어, 이혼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버텨야지 내 가정이 지켜지는 것입니다. 물론 뭐 피치 못하여서 버티지 못할 상황도 있겠지만, 그러나 그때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께 나와 지혜를 간구하면서 그것을 잘 극복하는 것이 맞다. 때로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일을 맡기셨으면 일에 맞는 능력을 주십시오. 이게 아니라, 아, 그러니까, 아, 그렇죠. 그러니까 능력에 맞는 일을 주십시오. 그게 아니라 내 일에 맞는 능력을 달라고, 사명에 맞는 능력을 달라고 그렇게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인내하지 않는 사람은 늘 편한 길만 찾는다. 힘들어서 못합니다. 편한 길만 주세요. 그래서 사명을 회피하게 되는데, 아, 여러분 뭐 당회 때 뭐 이렇게 직분을 맡을 때도 처음부터 나 못해요 그러지 말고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 그리고 기도는 하나님 할까요 말까요? 이건 기도가 아닙니다. 어떤 게 진짜 기도냐? 하나님 능력 주세요. 그게 첫 번째 사명자가 해야 될 진짜 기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두 번째, 첫 번째는 인내하라는 것은 어제까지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그래서 지혜가 정말 필요하다. 지혜라고 하는 것은 일을 처리하는 방법을 아는 거죠. 길을 보이, 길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길을 보여주시는 거죠. 분별력이 필요한 거예요. 분별력. 내가 좌에 설지 우에 서야 될지, 양에 서야 될지, 염소 무리에 속해야 될지 분별력이 있어야지 거짓 선지자, 거짓된 복음을 쫓아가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가 있습니다. 그 분별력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성경을 읽고 기도를 하면서 지혜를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어, 우리 일제시대 때 일본이 동아시아를 전부 다 어, 그러니까 속된 말로 먹었어요. 소련까지도 다 내쫓아버리고 중국, 어, 중일전쟁에도 승리를 했죠. 러시아도 전쟁에서 다 이겨버리죠. 뭐 한국은 뭐 천구백십 년도에 완전히 합병을 해버리고 필리핀, 버마, 뭐 하여간 동남아시아까지 다 점령을 했는데, 그랬으면은 이 역사가 거기서 멈췄으면 역사가 엄청나게 바뀌어졌을 건데, 어, 일본이 미국을 치게 됩니다. 원래 미국하고 일본하고 이렇게 밀약을 맺어가지고 그냥 조선을 합병하고 이런 게 다 미국이 다 그 허락하에 <laughs> 묵인하에 다 이루어진 것들입니다.
근데 나중에는 이제 일본이 막 교만하다 보니까는 우리는 중립이다. 일본이, 저 미국이 그러는데 그 진주만을 공습하게 되죠. 이건 뭐냐? 지혜를 막으신 거죠, 하나님이. 우리 믿는 사람들이 뭐 제암리교회 같은 거 다 불살라 일제가 거기서 뭐 신사참배 안 하고 뭐 제대로 협조 안 한다 그래서 막 교회를 불살라 불태워 죽이고 막 그런 일을 합니다. 어, 그런 걸 보면서 하나님 이 정권, 이, 이 일제는 어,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가 아닙니다. 어, 우리나라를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지혜를 가리게 되고 미국을 치게 되고 그로 말미암아서 멸망하게 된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방향으로 가다가 지혜가 사라져서 멸망했다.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나치도 마찬가지죠. 히틀러가 프랑스까지 다, 그러니까 전 유럽을 독일이 다 먹었어요. 독일이 다 그 저기 뭐냐 점령을 하게 되는데 영국하고 싸우는데 도중에 갑자기 소련을 치는, 원래 소련하고는 독일이 친해가지고 불가침 조약을 맺었는데 히틀러가 한 삼 개월만 탱크를 가지고 치면은 우리가 이길 수 있다. 근데 처음에는 정, 정말 막 밀고 나가죠, 막. 근데 소련이 땅이 생각보다 너무 큰 거죠. <laughs> 가도 가도 가다가 겨울을 만나가지고 다 얼어 죽는 바람에 어, 하여간 그래서 이제 히틀러가 망하게 되는데 그것도 지혜가 없고 분별력이 없고 일처리 방법을 하나님께서 막으셨기 때문에 그와 같이 어리석은 일을 하다가 아, 그들이 멸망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지혜를 간구하라 라고 하는 것은 너희가 어둠 가운데도 하나님이 길을 보여주실 것이다. 그래서 어, 지혜를 위해서 구하라 하는 겁니다. 구할 때에 얻어진다. 반드시 허락하신다. 야고보서 사 장 이 절에 얻지 못하는 것은 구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면서 믿음으로 구할 것을 오늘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육 절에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바다 물결에 요동하는 것과 같다. 무엇이든지 그런 사람은 얻기를 생각하지 말아라. 두 마음을 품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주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도 뭐 하나님 나는 입이 둔합니다. 혀가 둔합니다.
그러면서 기도하는 거죠. 그때 하나님이 입을 만든 자가 누구냐? 혀를 만든 자가 누구냐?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근데 사실은 어, 그것을 통하여, 그 부족한 것을 통하여 또 일하시는 겁니다. 제가 볼 땐 그래요. 부족한 게 있어야지 기도하는 거지. 잘하는데 뭐하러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까? 그러니까는 입술이 둔한 거, 어, 그래 모세야 그 부족한 거 가지고 일해라. 지혜를 구해야지. 입술을 구해야지. 언어를 구해야지. 말씀을 구해야지. 그러면서 모세가 어, 모세로 세워지는 것이다. 아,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믿음으로 기도하고 의심하지 말라. 아, 그러면 하나님께서 지혜로 역사하실 것이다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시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는데 하나님이 나와 반드시 함께 계시고 그 지혜로 나에게 길을 보여주실 것이다. 이러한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지혜를 간구하고 지혜가 필요한 것을 압니다. 구하는 모든 심령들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어둠 속을 헤맬 때에도 길을 발견하게 하시고 빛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분별력 있게 옳은 것을 선택하며 지혜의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